됐어, 나 또, 나 또.
정확히만 때리면 된다니까.
민건.
아, 나.
하늘이 좋아, 하늘이 좋아! 좋아! 돌아서, 돌아서! 패싱! 스타트, 스타트, 스타트! 아, 민건! 아, 민건아.
이서진, 이서진! 아유, 이서진아. 반대 올려주면 내가 볼 보면서 와, 볼 보면서!
안으로 가, 형분이 안으로 가. 됐어, 거기 뱉지 마. 하늘!
이거, 승찬이, 쫓아와, 승찬이 쫓아와.
민건이 거, 민건이 거, 민건, 민건, 민건.
민재 딱, 앞에 딱, 그렇지. 합수자.
한 번에 한 번 쉽게! Good, good.
그렇지, 잘했어. 아, 일로 와, 일로 와. 승찬이랑 땡겨. 너, 너가
야, 연우랑 민건이랑 볼 잡으면 움직여야지 패스가 들어온다고.
승찬이도 더 땡겨와, 일로 와, 가운데 땡겨와. 바짝에, 너 바짝에. 바짝에.
형근이 앞으로 해, 앞으로. 앞으로 해, 앞으로 일 번.
이게 아니야.
해, 일 대일, 일 대일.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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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봐.
민지 몸! 몸!
민건 열어봐.
그렇지! 등장! 그렇지! 아, 좋아. 아, 민준! 진짜 혼나. 이렇게 박스인가? 아유. 유찬아, 잡혀있으면 안 돼.
하늘이 죽어, 하늘 준비해.
흔들어. 해. 해, 서진 해.
아, 뿌리.
그렇지. 아유, 이걸 잘리냐?
드리블해.
차라리 흘려주지.
나가, 나가, 하늘 나가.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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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길게.
자, 사람. 서진 멘트. 멘트 봐야 돼. 길잖아. 긴 거 봐야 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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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너 나가.
한 번 더. 주변! 그렇지. 해. 반대. 어휴. 승찬이. 서진 반대 당! 아유, 진짜 나 환장한다, 진짜. 해, 가! 또 가. 거기서 해. 이서진. 이서진. 그렇지. 마무리해. 우리 거, 우리 거. 서진아, 잡아줘. 친구 잡아줘.
관심 없어. 난 관심 없어. 나도 나도 되잖아.
드리블해, 하나 드리블해. 드리블해, 드리블해. 괜찮아, 드리블해. 해. 드리블 하라고. 해, 드리블해.
그렇지. 아, 서진 good.
본부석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기장 내에서 블루스타나 라이터 같은 화기 사용을 전면 금하고 있으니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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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지마 대지. 쉽게. 잘 잡아, 잘 잡아. 패싱.
서진은
패싱. 드리블 하면서, 드리블 하면서.
아, 잘했는데 방금 좋았어. 야, 빨리 커버. 어, 승철아 잡아줘. 친구 잡아줘.
멋있다.
태호.
우리
어우, 무섭도록 침착한데 태호. <laughs>
관심이 없는 게 아니라
어, 침착해, 침착해.
약을 아까 한 번에 꿀꺽 먹더라고. 한 다섯 개 넣으셨고 여섯 알을 이 학년 저렇게.
<laughs> 야, 이찬이 더 가운데로 와. 이젠 지네끼리 정신 만들었어. 나는 한 번도 저렇게 연결하라고 한 적이 없는데.
전술이 또 어머 저 어떻게 인사했어. 잔디한테.
연결! 반대로 연결! 너! 아이고, 진짜 이거.
아빠 저 사주래.
반장.
왜?
축구화 뽕 긴 걸로.
파울! 파울! 파울!
천안에서는 천안에서 넘어진대.
야!
응?
뽕이 약해가지고.
함승찬 잡아. 함승찬.
없어도 벽, 벽.
야, 이서진!
예건아.
너 들어가. 들어가. 강민찬 빨리 들어가.
예건.
함승찬 빨리 때려. 빨리 때려.
벽, 하늘. 벽 쓰라.
어이구.
골대 앞으로 가라니까. 자, 이거 유찬, 유찬, 바로, 바로.
와.
아, 만들어도 참 웃기게 만든다, 진짜.
어, 승찬! 얘들아, 얘들아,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태호야, 공 온다. 서진아, 앞에 서줘. 서진이 앞에 서. 내둬도 되는데, 아, 내둬도 되는데, 괜찮아. 볼 봐.
괜찮아.
집중해. 집중해야 돼.
예준아, 올라가라고.
서진. 또 멘트 잡아. 사람 잡아. 사람. 야, 비는 사람 있잖아. 서... 서진아 팔 번. 서진이가 팔 번. 서진아 안쪽으로 못 가게. 야, 사람, 사람. 그렇지. 이거 유찬, 유찬. 툭 쳐, 툭. 그렇지. 니가 해, 니가 해라. 쳐봐. 길게, 뒤에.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야, 골대로 가. 유찬 골대로 가. 골대로 던져. 골대로 던져. 그냥 던져. 그렇지. 서진. 그렇지. 골대로. 야야. 유찬아, 골대로 가라고. 에이, 진짜, 씨. 그렇지. 아, 서진아, 겁먹지 마. 그렇지. 승찬이 몸, 몸. 그렇지. 야, 유찬아. 코치님이 골대로 가라 그러잖아. 골키퍼 일로 나온 걸 할 줄 알아야 돼.
청주 유나이티드, 청주 유나이티드, 아이스타 주니어, 아이스타 주니어. 선생님, 본부석으로 좀 와주세요.
서진아, 정확하게만, 정확하게만. 그렇지. 유찬. 그렇지. 아, 좋아. 에, 유찬, 유찬. 승찬, 승찬 같이. 이거. 골킵, 골킵. 어휴. 천천히, 천천히. 자, 고. 그렇지. 하면 돌아. 이거 주변.
성기 땅! 땅! 성기야 땅! 그렇지, 좋아. 서진아 빨리 붙여줘.
안 들려요 이러는데.
가운데, 가운데 함승찬 반응해. 함승찬이 가운데서 흔들어. 저. 가, 이 자리. 가, 이 자리 가. 이 자리. 저, 그렇지. 가, 또 가. 거기서 해. 그렇지, 거기서.
진정해, 진정.
승찬 해. 승찬 왼발. 야, 주비, 주비, 주비 받자. 승찬 해. 또 해, 또 해, 또 해, 또 해. 승찬 받자. 서진, 그렇지. 마무리야. 그렇지, 또 해. 이거 승찬이 와. 승찬이 와. 이거 주비 사이드. 그렇지, 괜찮아. 잘했어. 쳐줘. 울고 싶다, 울고 싶어, 진짜. 오케이. 오유, 씨. 승찬 떠줘. 승찬 떠줘. 승찬이. 이서진 앞으로 땅! 앞으로 연결! 아이고, 진짜 이 축구화를 죽여야 되나? 축구화를 때려.
축구화 사와.
야, 안 돼! 연결! 땅! 앞으로 땅! 야, 민준아! 연결!
됐어.
어! 유찬 와, 유찬 와, 유찬 와줘! 유찬 와, 해야지. 또 연결! 아이고. 서진아! 야, 거기서 민준아! 안 돼! 서진아 길다, 서진아 길다. 그렇지, 한 번 더 승찬! 연결, 가, 유찬. 또 가, 유찬 가. 가.
아, 수찬이 나오라고!
아이.
준비 하나라.
됐어, 됐어, 잘했어. 볼 봐, 볼 봐, 볼 봐.
삼 분.
볼 사람. 이서진 올려, 이서진 올려, 땡겨. 이서진 십일 번. 아, 이서진 십일 번 늦어. 호석이 땡겨, 가운데로 땡겨. 야, 서진아, 네가 십일 번을 묶어줘야 되는데, 야! 십일 번 묶어줘야 된다고. 발만 뻗지 말라고.
이 분 남았어.
마무리야, 마무리야. 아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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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앞에서 해, 앞에서 해, 앞에서 같이 해. 천천히. 가, 또 해, 또 해.
앞에 앞에 꺼내. 그렇지.
그렇지, 준비. 어디, 어디, 아이고, 거기서 해야 돼, 거기서 해야 돼. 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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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해. 거기 마무리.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야, 야, 지금부터. 준비. 계속 공격이야, 공격. 야,
볼, 볼, 볼. 승찬이야, 십일 번.
예근 예근.
나도 돼, 나도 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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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가 좀. 아, 진짜 너무 안 가주는 거 아니야? 서진, 서진, 지켜줘야 돼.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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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주민 바짝! 민주 딱! 그렇지. 아이고, 주민. 야, 쳐줘, 쳐줘, 쳐줘. 빨리 쳐줘, 빨리 쳐줘. 빨리 쳐줘. 사람 봐야지, 사람. 서진, 와, 서진! 그렇지, 유찬! 그렇지. 사람, 멘트! 멘트 봐야 돼, 멘트!
이거 범인 가서
그렇지, 이거. 승찬 같이, 같이 해줘야 돼. 같이 나가! 홍석이! 야, 너희 등 돌리지 말라 했다. 야!